장거리 지대공 유도무기 L-SAM은 적의 핵미사일 위협을 높은 고도의 공중에서 직접 타격하여 지상에 도달하기 전 조기에 무력화하는 방어체계입니다. 현재 운용 중인 엠샘 투, 패트리어트에 이어 L-SAM이 더해지면 교전 영역이 더 높은 고도로 확장돼 우리 군의 미사일 방어 능력이 획기적으로 강화됩니다. 적의 미사일이 발사되면 지상, 해상, 공중에 있는 다양한 탐지 수단을 통해 자동으로 식별되고, 이러한 정보를 실시간으로 수신한 L-SAM 포대는 즉각 적 미사일을 요격하는 L-SAM 미사일을 발사합니다. L-SAM은 적 미사일이 우리 땅에 도달하기 전 조기에 요격하기 위해 고도 사십 킬로미터 이상 높은 곳까지 상승합니다. 그 후 위치 자세 제어 장치로 정밀하게 자세를 제어하는 직격 요격체를 통해 표적에 직접 충돌하여 위협을 바로 제거합니다. L-SAM의 기술적 완전성을 검증하기 위해 다양한 지상시험을 수행하여 구성 요소별 성능을 확인하였고, 여러 차례의 탄도탄 요격 시험을 통해 종합적 능력에 대한 신뢰도를 확보하여 실전에서 성공적으로 임무 수행 가능함을 입증하였습니다. 향후 우리 군은 어떠한 미사일 위협에도 효과적으로 대응할 수 있는 복합, 다층 방어체계를 구축하고 이를 지속 강화할 예정입니다. 이를 위해 적 장사정포를 무력화할 장사정포 요격체계, 기존 엠샘 투와 패트리어트에 엠샘 투보다 요격 능력이 향상된 엠샘 쓰리, 순수 국내 기술로 완성된 상층 방어체계 L-SAM, L-SAM보다 더 높은 고도에서 더 넓은 범위를 방어할 수 있는 엘샘 투 고고도 요격 유도탄, 신개념의 수평적 다층 방어를 실현할 활공단계 요격 유도탄까지 더욱 발전된 한국형 미사일 방어체계를 구축해 나갈 것입니다. 국방과학기술의 결정체, 한국형 미사일 방어체계. 가장 높은 곳에서 가장 먼저, 가장 빠르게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지키겠습니다.